오늘은 아이백 서비스를 시작하는 채백련 대표님을 모시고 이야기 들어보겠습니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이라는 게 무슨 뜻인가요?
아, 저희 아이백은 그 천상만 시인의 귀천에서 나왔습니다. 그 귀천에 나 하늘로 돌아가리라라는 이런 표현이 있는데요. 삶의 이제 끝, 죽음이 사실 새로운 삶의 시작으로 연결된다라는 뜻으로 다시 태어났던 곳으로 돌아간다는 의미로 아이백으로 지었습니다.
터미네이터의 슈왈츠네거가 I'll be back 하는 거하고도 좀 유사하게 들리네요.
<laughs> 네, 맞습니다. 예.
구체적으로 웰다잉에 관련된 어떤 사업을 하시는 건가요?
아, 저희는 그 웰다잉 자체가 처음에는 그 죽음 준비를 잘 할 수 있는 실질적인 도움을 주자라고 해서 유언장을 쉽게 작성할 수 있는 서비스로 시작을 했습니다. 네, 지금은 저희가 생각하기에 진정한 웰다잉은 웰빙을 잘 준비하는 것이다. 웰다잉은 웰빙의 마지막 단계로서 내가 삶을 어, 자산이라든지 이런 걸 생전에 잘 정리해서 사후에 가족이 세-, 그 자산 분쟁이 없거나 아니면 생전에 하고 싶은 일들 다 해서 삶에서 그 미련이 없이 후회 없이 돌아가실 수 있도록 준비하는 전과정이 웰다잉이 아닌가라는 생각으로 그 모든 서비스를 도와주는 서비스로 진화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러니까 연명의료에 대한 사전의향서를 쓰는 일, 또 내 재산을 어떻게 정리할지 유언장을 쓰는 일, 이런 죽음 준비에서부터 장례나 또는 장묘 같은 사후의 서비스까지 종합적인 서비스를 하는데 이거를 온라인으로 또 개인 맞춤형 원스톱 서비스로 한다.
예,
이런 게 아이백 사업이라고 얘기를 하면 되겠네요.
예, 정확합니다. 맞습니다. 예.
최근에 코로나 때문에 오프라인 사회에서 온라인 사회로 빠르게 바뀌고 있습니다. 아마 장례도 그 영향을 받는 것 같습니다. 옛날처럼 사흘장 치르고 빈소에서 저 조문객 맞고 이렇게 하는 게 과연 그 적절한 거냐. 뭐 요즘은 저 이 화장장 구하기도 어렵고 빈소 구하기도 어렵고 그런 문제를 많이들 겪고 있고, 또 이제 장수 시대 또 일 인 가구 시대를 맞이해서 그렇게 옛날식의 조문 방식의 장례가 꼭 맞느냐 하는 논의도 있습니다만, 어떤 이러한 변화를 반영해서 우리 아이백 사업이 웰다잉 문화를 좀 선진화하겠다 이런 취지의 사업으로 이해가 됩니다. 구체적으로 어떤 서비스들을 하는 건가요?
어, 현재 저희가 어, 만들고 지금 런칭한 서비스는 법적 효력 있는 유언장을 만드는 부분입니다. 그래서 그 유언장을 아마 의원님께서도 유언장 쓰기 운동을 굉장히 오랫동안 해오신 걸로 알고 있는데, 저희가 생각했을 때 유언장은 삶의 모든 것을 한 번에 잘 정리할 수 있는 문서라고 생각합니다. 그래서 그 유언장을 이제 두 가지 부분으로 나눠서 정리할 수가 있는데요. 처음에는 내가 가족한테 남기고 싶은 말, 평소에 하고 싶었지만 그 죽음을 생각했을 때 꼭 이 말은 전하고 가족한테 전하고 가야겠다 하는 마지막 이야기와, 그리고 내가 생전에 굉장히 열심히 노력해서 일군 자산을 가족들에게 어떻게 하면 잘 나눠줄 수 있을지를 고민하는 자산을 상속인과 상속 비율을 정리해서 어, 자산 관리를 할 수 있는 부분을 담은 법적 효력 있는 유언장을 만드는 서비스를 지금 제공하고 있습니다. 예.
그러니까 온라인 기반 서비스이기 때문에 법적 효력이 있는 거는 유언장이 아주 중요한 요소죠.
예. 네.
근데 효력이 있는 법적 서비스로서의 유언장 작성을 도와주는 사업. 그랬을 때 결국 어, 온라인 사업이니까 이렇게 종이에다가 유언장 그리고 이름, 주소, 생년월일 쓰는 거는 아니고, 그러니까 어떤 방식으로 온라인에서는 어떤 방식으로 법적 효력을 확보해 주나요?
아, 네, 굉장히 좋은 질문이시고, 어, 법적 효력 있는 유언장을 쓰는 데는 다섯 가지 방법이 있습니다. 네, 여태까지는 이제 한국 분들이 가장 편하게 쓰셨던 방법은 자필로 이렇게 쓰시는 부분이었는데, 어, 저희가 유언장을 쓰는데 가장 어려운 부분이 무엇이냐라고 이제 사람들과 그리고 그 변호사분들에게 물어봤을 때 유언장에 어떤 내용을 써야 되는지를 모른다고 많이 답변을 주셨습니다. 그래서 저희 같은 경우에는 내가 가족한테 남기고 싶은 편지를 써놓고, 그리고 내 재산이 뭐뭐가 있고 이 재산을 누구한테 어떤 얼마만큼 주고 싶은지를 이렇게 잘 기록을 하면 그걸 바탕으로 자동으로 유언장을 만들어 줍니다. 그래서 그 유언장이 이제 법적 효력이 있으려면 저희가 채택한 부분은 녹음으로 유언을 작성하는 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녹음을 선택한 이유는 공증이라든지 이런 다른 방법은 이제 공증인이나 변호사분들이나 이런 사람들이 필요한데, 녹음기 같은 경우에는 요즘같이 스마트폰이 활발한 시대에는 모든 폰에 녹음 기능이 제공되어 있기 때문에 그 저희가 만든 유언장을 녹음해서 읽기만 하면 법적 효력 있는 유언장이 작성이 돼서 그 방법을 채택했습니다.
네, 그러니까 법적 효력이 있는 유언장을 작성하는 건 아주 중요한 일인데, 그게 전통적인 방식은 내가 직접 종이에다 쓰는 자필 유언장이고, 그런데 좀 더 발전된 어, 문명의 도구를 이용해서 가능해진 게 이제 녹음 유언장인데, 이거는 온라인 기반 서비스이기 때문에 녹음 서비스로 법적 효력을 확보해준다, 이런 얘기겠네요.
예. 예. 예, 정확합니다. 예.
그렇게 어, 법적 효력을 따져야 되는 거는 유언장의 한 부분인 재산 상속에 관련돼서 이제 법적 효력이 필요한 건데요.
음.
법적 효력하고 상관없이 꼭 유언장에 포함되어야 될 일이 바로 나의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음.
그 핵심은 가족이 되겠죠. 그렇지만 가족을 넘어서서 이웃, 친지, 선후배들에게 내가 평소에 얼마나 고마웠는지, 또 정말 그 사랑했는지, 그리고 어떤 분의 어떤 일에 대해서는 정말 미안하다고 생각하는데 제대로 어, 저 그것에 대한 뜻을 표현 못했는데 내가 세상을 떠나면서 꼭 이런 이런 분들에게 고마웠다는 것, 사랑한다는 것, 또 미안하다는 것을 표현하는 것은 굉장히 중요한 내 삶의 정리인 것 같아요.
음.
그래서 저는 유언장이 꼭 재산을 정리하기 위한 어, 방법뿐만이 아니라 내 사회적 관계, 인간관계를 정리하는 아주 소중하고 아름다운 작업이라는 점에서 유언장 쓰는 문화가 우리 사회에도 많이 확산됐으면 좋겠다 생각을 합니다.